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오늘 말씀에 귀한 선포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clears throat> 제가 주일날 이제 그때 5가지 타이틀 말씀드렸죠. 예, 우리가 사랑의 5가지 언약 그래갖고 거기 보게 되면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삶을 소중히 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예, 거기 보게 되면 거기 책에는 보면 이제 그 사계를 사계리죠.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그거를 이제 소중한 사람과 같이 지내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자, 이제 본문을 보게 되면, 네. <clears throat> 예, 먼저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정말 우리가 항상 중요한 것은 정말 소중한 사람들, 그러니까 소소한 것들이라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좀 이렇게 우리가 삶 속에서 아주 이렇게 사사로이 가볍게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면 우리는 굉장히 그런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같이 있는 사람들, 예. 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나 또 내가 하는 일들이 지금은 굉장히 그게 뭐 그렇게 크게 느끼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보통 그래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참 뭐 그렇게 큰 일이 아니구나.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구나 생각할 때가 있고, 또 내 옆에 이렇게 누군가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살아갈 때, 같이 이렇게 살아갈 때 그냥 그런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오늘 그 하나님 말씀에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잠언서 3장 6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랬습니다. 네. 잠언 3장 5절 6절에 보면 너는 하나님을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예, 정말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왜 그럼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성경에서 했을까? 예, 사실 가장 우리가 값지고 소중한 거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재 같이 있는 사람이고 또 가장 값어치 일은 지금 내가 하는 일이에요. 비록 그게 지금 볼 때는 이게 사사롭게 보이고 작게 보일지 모르지만 굉장히 큰 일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이걸 우리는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하나의 우리가 이게 과정이잖아요. 그죠? 인생을 봤을 때 과정인데, 그래 보니까, 아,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일들이 이게 뭐지? 예. 그리고 그냥 뭐 이렇게 하기 좋든 하기 싫든 누구에 의해든 어떻게든 좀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하는 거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뭐 교회에서든지, 특히 교회에서는 당연한 거고, 또 우리가 또 같이 이렇게 어떤 특별한 관계들을 맺어가잖아, 그죠? 뭐 친구가 됐든 아니면 뭐 연인이 됐든 뭐 부부관계 됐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모습도 있겠죠. 어떤 형, 뭐 교회, 한 교회에서 뭐 형제나 자매나 지체가 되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하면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죠. 지금 현재 곁에 있는 사람들. 예, 우리는 되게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소중한 거예요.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clears throat> 세월이 지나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는 보게 되면 이런 거를 소중하게 여긴 사람과 여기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를 보면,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그 소중한 거를 거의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소중한 걸 잃어버리고 살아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갔을 때 이 소중한 걸 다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새로운 걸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속담에 한 우물을 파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 우리가 신앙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 사사롭게 생각하는 것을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잠언서 5장 그 6절은 굉장히 그런 큰 깊이 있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소중한 걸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사계 중에서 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 그렇게 되면 봄과 여름 사이에 보면 장미가 활짝 피잖아요. 그죠? 또 튤립이 활짝 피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걸 생각해요. 엄마가 이제 그 자녀의 손을 잡고 딸의 손을 잡고 이렇게 이제 산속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봐요. 그럼 그 꼬마아이는 뭐예요? 꼬마아이에게 소중한 거는 엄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꽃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꽃을 따라서 막 구경하다가 어느 순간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산속에서 길을 잃어버렸어. 꽃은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근데 그 아이는 그 순간에 이제는 엄마가 없다는 걸 깨닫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막 당황하겠죠. 안 그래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더 이상은 이제 굉장히 절망적이 되지 않겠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 아이에게 그런 꽃이나 사계절이 소중한 거는 엄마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 이게 하나의 예를 좀 든 건데, 우리는 소중한 사람과 같이 손을 잡고 가는데 가다 보면 이게 계절에 따라서 내 주변에 펼쳐지는 환경들, 그런 것들이 되게 소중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유혹에 빠지는 거는 소중하지 않은 것에 유혹을 빠져요.
소중한 엄마가 내 옆에 있을 때 그 꽃들이 아름다운 거고 그 꽃들이 소중한 거죠. 그렇지만 막상 엄마 손을 놓고 엄마를 잃어버렸을 때는 정말 이건 절망적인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살면서 놓치기 쉬운 거예요. 예. 오늘 이 책에서 보면은 그래, 소중한 사람과 사계를 지낸다. 사람들은 그 사계절에 현혹되기 쉬운 거죠. 예, 그래서 참 이게, 그 부분 참 지혜롭게 썼다 생각하는데 참 놀라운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근데 시편 51편을 읽었는데 사실 이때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가장 큰 범죄를 저질렀을 때예요. <clears throat> 사람도 죽였지. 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형제와 같은 사람의 아내도 뺏었지. 아, 이게 참 얼마나 그래요. 자, 문제는 이 상황이에요. 자, 사람들은 다 그럼 다윗을 보고 이제 다 드러났어요. 다윗의 범죄가 드러난 거예요. 하나님의 왕이었지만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한 거예요. 야, 제가 거룩한 척하고 뭐 그렇게 고생하고 하나님 믿는다 그러고 잘 나가더니, 그렇잖아요. 잘 나가더니, 예, 스타, 이게 다윗은 스타였어요, 그 당시에. 예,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예, 오늘날도 보니까 우리나라도 많죠. 보게 되니까 보니까 그 배구 선수들도 지금 뭐 어렸을 때 그런 학폭 사건들, 그 다음에 연예인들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뭐 옛날에 뭐 김호중이도 막 그런 일이 보니까 있던데, 다윗도 지금 영웅이 됐는데, 스타가 됐는데, 지금 그 이런, 이 불미스러운 일이 그들보다 훨씬 도가 넘는 거잖아요. 그쵸? 형제 같은 자기 형제 같은 사람의 아내를 뺏어오고, 그 다음에 그 형제를 죽였으니까, 그 여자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오늘날에 그러면 뭐 이제 난리가 나죠. 자, 모두가 손가락질하는 이 상황 속에서, 예, 이게 그래요. 우리가 우리 앞에 다윗 같은 사람이 있어서 우리는 손가락질하기 쉬워요. 근데 문제는 돌이켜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떡할 거냐 이거지. 다 죽을 놈이라 그러는데 죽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때 어떻게 돼 이게. 자, 이럴 때 기가 막힌 거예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손가락질하면서 정죄하잖아요. 너가 지금 막 아이를 지금 그때 막 아이가 태어났어요. 예, 근데 그 아이가 어떻게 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뭐냐면 그 아이를 죽이겠다 그랬어요. 와, 그러니까 뭐 이게 하나님도 그 아이를 죽이겠다 그랬지 사람들도 손가락질하지 이런 상황 속에서. 잘 알다시피 다윗이 그래서 뭐예요? 이제 아이가 죽는다고 하니까 일단 아무것도 이제 음식을 안 먹고 전폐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근데 결국은 아이는 죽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손가락질할 때 다윗의 곁에 있었던 그때 정치할 때 쉽게 원로회의 같은 거겠지, 그죠? 다윗과 늘 함께 여태까지 나라를 일궈왔던 다윗의 옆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뭐예요? 다윗에게 찾아와서 걱정하잖아요. 몸 상한다고, 몸을 보호하라고. <clears throat> 정말 위로 이상의 말을 해요. 이 다윗은 그들의 힘을 이제 그들을 이렇게 부축하고 그들이 격려하고 다시 일어나라고. 그리고 당신이 손가락질하지만 당신은 이 나라의 위대한 왕이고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이라고 그러면서 그 각치는 사람들이 그를 이렇게 격려해주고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전폐하고 정말 이게 산발하고 있다가 그들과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깨끗하게 씻고 음식을 먹는 순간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다윗 정말 이게 뭐냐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이게 다윗에게 만약에 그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다윗의 주변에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그 당시 제사장도 마찬가지예요. 나단 선지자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을 정말 존경했거든요. 그렇게 다윗이 그렇게 끔찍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나단은 거기서 하나님의 명령을 단호하게 외치지만, 그렇게 외치지만 외칠 때 이 나쁜 놈아라고 하지 않고 그렇게 외칠 때에도 왕이시여 정말 그를 안타까워하면서 얘기를 불러요. 선지자니까 왕의 명령을 전해야 되니까 단호하게 아들이 죽을 거라 얘기하지만, 책망하지만, 그렇지만 그 앞에서 정말 왕을 존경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죽을 죄를 저지르는데도 존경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우린 살면서 실수할 수 있어요. 그죠? 다윗처럼. 그럴 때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 할 때 적어도 누가 잘못했, 저가 잘못했든 여러분이 잘못했든 그 사람을 해서 손가락질을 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힘들어할 때 부축해서 일으켜주신 사람이 돼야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이 소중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는 가족 중에 아주 특별한 가족이 되는 거죠. 참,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옆에 있는 그러한, 옆에 있는 지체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가.
저도 여러분들이 소중하고 여러분도 서로 지체간에 그리고 저에 대해서도 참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정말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다윗이 한참 젊었을 때 골리앗을 물리치고 난 다음에 이래요. 예, 물리고 난 다음에 부마가 돼요. 부마 뭔지 알죠? 예, 왕이 딸이 자기, 그러니까 왕이 사위를 삼는 걸 말하는 거죠. 세웠는데 이제 그 사울 왕이 가만히 보니까 다윗이 자기 뒤에서 왕이 될 것 같거든요. 자기 아들이 아니라. 그럴 때 다윗이 살아날 수 있는 게 누구냐? 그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그 다윗과 요나단이 굉장히 깊은 관계를, 친구 관계를 맺어요. 그럴 때 다윗을 죽이려 할 때 그 사람을 살린 사람이 요나단이었어요. 정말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참 다윗은 자기의 곁에 있는 사람을 정말 소중히 여긴 사람이고 그 사람이 다윗을 살려줘요. 그리고 다윗도 그 사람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예, 말할 수도 없어요. 근데 요나단의 아버지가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요나단의 아버지가 사울왕이냐. 사울왕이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는데 그렇게 괴롭혔어요. 평생 동안. 근데 그 사울왕이 다 죽었어. 그렇게 되면 야, 잘 됐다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정말 그 뭐야, 자기 아버지처럼 생각하면서 정말 그를 극진히 대접을 해요. 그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 그 다윗의 손자 르호보암이 왕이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인데 여기 12지파인데 그 다윗의 지파가 왕이 된데 나라 갈라지면서 모든 지파가 다 저기 딴 데로 갈 때, 북쪽으로 갈 때 한 지파가 그 자리에 남아요. 다윗이 유다 지파잖아요. 다윗의 손자가 르호보암인데 그 손자가 왕이 될 때 모든 지파가 다 떠나는데 한 지파가 남는데 그 지파가 누구냐면 바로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가 누구냐? 바로 사울왕의 지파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그렇게 자기를 괴롭혔는데도 그를 그렇게 소중히 여기면서 마지막 장례까지 기가 막히게 치르고 그 자손이 한 명 남았는데 그 자손도 지극히 그를 대접하거든요. 왕의 음식을 주면서. 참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다윗은 정말 자기 곁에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몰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에서 참 우리가 이런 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그 복면가왕에서 듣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복면가왕에서 듣는 게 두 개가 있어요.
두 사람 나오는 것 같은데 거기 보면 음악대장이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기 진실이가 한번 이거 올릴 수 있으면 좀 우리 올려줘. 유튜브에다가. 우리 그 사랑의 교회에서 뭐냐면 그 사람이 신해철의 노래를 불렀어요. 일상으로의 초대라는 글인데, 이 노래인데 그 가사를 들으면서 제가 되게 감동받았어요. 근데 이 그 일상을 초대라는 글에 보게 되면 그 일상에서 이거 소중함을, 일상에 내 곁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갖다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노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참 굉장히 와닿는다. 우리 오늘 설교 와닿아서 한번 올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신해철 노래 듣지 말고 음악대장을 부르는 거. 왜냐면 달라요 좀. 그래서 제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고 얼마나 참 소중한가. 그리고 또 소중한 것을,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안타까운 거죠. 왼수 같은 사람들, 정말 이거는 같이 있으면 안 될 사람들이 있을 경우에는 어차피 그들과 멀어지고 떨어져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소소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같이 있는 사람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잘 챙기세요. 잘 챙겨서 그걸 아름답게 갖고 나가게 되면, 상대가 이성이든 동성이든 잘 갖고 나가면 정말 그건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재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두 명만 있다면, 두 명만 있다면, 한 명만 있다면 괜찮은 사람이고요. 두 명만 있으면 성공한 사람이고, 세 명이 있으면 정말 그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정말 이렇게 소중한 걸 잘 이뤄갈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 또 가까이 있는 일, 정말 그들이 만약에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들을 행복한 곳으로 초대를 해서 정말 같이 더욱더 신앙생활도 같이 해서 그 아름다운 것을 잘 일상에서 꾸며나가는, 왜? 아까 그 잠언서 말했듯이 그들을 주신 게 누구라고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하나님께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소중하게 가꾸고, 믿지 않는 자들은 믿음으로 초대를 해서 같이 신앙생활을 아름답게 꾸며나가고 사랑할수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손에 손잡고 같이 이렇게 믿음 생활도 하고 이렇게 소중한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시며 범사의 주님을 인정하며 우리가 주어진 범사에 소중하게 우리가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